우리 한번 따라하실까요? 응답.
응답.
당연한 것 아닌가요?
당연한 거 아닌가요?
네.
아멘.
제가 오늘 이 본문을 선택한 이유는 들짐승과 까마귀를 보면서 우리를 돌보시는 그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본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조류학자들에 의하면 이 까마귀는 새끼가 어느 정도 자라나면 둥지 위에서 바닥으로 내팽겨버린답니다. 그런데 이 엄하고 이렇게 하는 습성을 절대로 어미는 도와주지 아니하고 그냥 내버려두고 지금까지 하나님이 만든 창세기 이래에 이 까마귀는 그 습성대로 지켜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만일 그 새끼가 밖에 떨어져서 깍깍거리고 배고파서 울을 때에 그냥 내버려뒀는데 그 까마귀가 만일 죽었다면 까마귀의 종류는 이 땅에 남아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주지 않았고 나도 주지 않았는데, 그리고 그의 어미도 주지 않았는데 어떻게 해서 그 까마귀 새끼들이 먹고 자라고 그것들이 또한 온 땅에 새까맣게 날아다닐 수 있을까? 나는 깊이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주의 말씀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까마귀 새끼가 둥지에서 떨어져 먹이가 없어 울부짖을 때에 그것들을 먹이시는 이가 누구인지를 아주 명확하게 밝혀주고 계십니다.
아멘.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아니냐.
아멘.
그 어미에게도 내가 먹였거늘 먹을 것을 공급했거늘 그의 새끼들이야 내가 어찌 먹이지 아니하였겠느냐.
아멘.
아, 여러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멘.
정말 신비로운 그 생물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버지.
시편을 쓴 다윗도 이 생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돌보심을 말씀을 했던 것처럼 그의 아들 솔로몬 역시도 잠언서를 통해서 때로는 개미에게, 때로는 도마뱀에게, 때로는 사냥개에서 교훈을 얻는 말씀을 그도 기록을 해놓은 것을 우리는 보게 돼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기도의 응답에 하나님이 해주실까 안 해주실까 이러한 염려 속에서 까마귀에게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축복하기 위해서 이 까마귀를 예로 들어주셨습니다.
그것은 오늘 시편에 있는 말씀뿐만이 아니라 신약 누가복음 22장 24절의 말씀에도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아멘.
여러분, 까마귀 그리고 그 새끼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까마귀는 우리나라에서는 흉조라고 말을 합니다. 재수없는 새라고 말을 합니다. 즉, 그 새들의 울음소리가 좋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 까마귀의 소리를 보고 우리는 꾀꼬리 소리와 같이 음악과 같이 청아하게 들린다라고 말하는 이들은 없습니다. 그저께 우리 신호동의 해변가를 걷는데 숲속에서 갑자기 깍 하는 소리가 나서 나는 애기를 부르는 소리인 줄 알았더니 까마귀 소리였었습니다. 얼마나 놀랬는지. 내가 그래서 너는 오늘 나한테 잘 걸렸다. 이번 주일날 설교인데. 그 까마귀 소리가 나에게는 별로 좋게 들리지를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울음에 까마귀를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횃불가족 여러분, 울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왜요? 여러분들은 까마귀보다 훨씬 더 귀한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아멘.
때때로 믿음의 사람들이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을 주변에서 많이 듣습니다. 목사님, 하나님이 나를 잊으신 것 같아요. 내 기도를 아무리 해도 나에게는 응답이 없습니다. 아니면 어떤 사람은 또 이렇게 반대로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을 끊으신 것 같아요. 내 기도에는 능력이 없는 것 같아요. 내 기도는 그렇게 아름답지를 못한 것 같아요. 라면서 투덜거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소리는 다 허튼 소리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격려하고 위로하고 응답하시기를 너무너무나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까마귀 새끼가 울듯이 나와 여러분들이 그 십자가 밑에서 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더 갈급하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갈급한 심령에 하나님이 축복할 때까지 결단코 그 기도의 줄을 끊어뜨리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창세기 32장 26절에 보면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을 할 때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붙잡고 하는 말이, 하나님, 하나님이 내게 축복하지 않으면 나는 절대로 일어나 나아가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듯이 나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그렇게 간구하고 그렇게 갈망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 까마귀 울음소리로 들으시는데 왜 우리 기도를 안 들어주시겠습니까?
아멘.
그렇죠, 여러분?
아멘.
하나님이 까마귀 울음소리도 들어주시는데 까마귀 한 마리가 죽었다고 창조 질서가 혼란이 일어나나요?
맞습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까마귀 한 마리가 죽었다고 창조 세계에 공백이 생기나요? 아닙니다. 까마귀가 죽었다고 애통하고 또한 애도하는 일은 절대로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을 죽으면 다 끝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들과는 너무나 다릅니다. 우리는 영적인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잠시 있다가 그냥 사라지는 그 필멸하는 까마귀의 울부짖음도 들어주신다면 영원 불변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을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더욱이 여러분, 나는 성경을 아무리 보아도 까마귀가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는 말은 한 번도 보지도 못했고 들어보지도 못했습니다.
주여. 아멘.
그런데 창세기 1장 26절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아멘. 아멘.
천하고 낮은 이 피조물의 울음도 들으시고 하나님이여 응답하시는 하나님인데 당신의 형상대로 만드신 우리들의 기도를 듣지 않을 거라는 것 그 자체가 잘못된 생각이라고 확신합니다.
아멘. 아멘.
까마귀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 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지 않겠습니까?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멘.
사랑하는 해프가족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불신을 절대로 갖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이 하나님 너무너무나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다시 한번 우리 누가복음 12장 24절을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까마귀를 생각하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창고도 없으되.
심지도 아니하고 거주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 새보다 더 얼마나 더 귀하더냐.
아멘.
여러분, 이런 것 생각해 보셨습니까? 까마귀가 왜 울까요? 그것은 딱 하나입니다. 배가 고프기 때문에 그냥 본능에 따라옵니다.
주여 아버지.
아무 생각도 없이 배가 고프기 때문에 그것은 먹이를 원하는 것, 그것 하나 때문에 깍깍거립니다. 그 소리가 너무나 불편합니다. 제가 지나다니다 보면 비둘기에게는 밥을 주는 사람이 있는데 까마귀에게는 밥을 주는 사람을 제가 못 봤습니다.
오히려 까마귀가 있으면 피해갑니다. 불쾌할 뿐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런데 까마귀와 나와 다른 것이 있습니다. 까마귀의 깍깍거리는 소리는 듣기 싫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언어를 주셨습니다.
아멘.
내가 기도하는 그 이유와 그리고 내 안에 슬픔이 있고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내 안에 많은 문제가 있을 때에 그 부르짖는다는 것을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아멘.
그 새의 불분명한 울음소리도 들으시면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연약한 존재이나이다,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부르짖는 우리들의 그 애타는 기도를 왜 하나님이 안 들어주시겠습니까?
아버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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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다시 말씀드립니다.
주여.
까마귀의 단순한 울음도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를 움직이셨다면 우리의 기도는 얼마나 귀한 것인지 누가복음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주님은 일어나 서서 계신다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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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우리의 언어를 주신 그 하나님 앞에 사랑하는 여러분, 마음껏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마음껏 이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까마귀도 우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그 은혜 앞에 펑펑 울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제가 염려하는 것이 있습니다. 까마귀 새끼가 먹을 것을 위해서도 울부짖는데 더 유일무이한 우리들임에도 불구하고 까마귀의 그 열렬함에 미치지 못한다는 거예요.
주여 아버지.
이 까마귀도 그렇게 먹이 때문에 그렇게 울고 그렇게 열렬하게 부르짖는데 오늘 우리들은 우리의 인생의 문제 앞에 하나님 앞에 열렬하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한낱 이 미물도 그 배부름을 찰 때까지 울부짖는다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키워주셨다면 하나님의 그 백성들, 나와 여러분의 영혼이 충만할 때까지 기도하고 내달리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주여. 아멘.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은 까마귀의 울음소리보다도 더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이 까마귀 새끼를 구원하기 위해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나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생명을 주신 그 구원의 백성들의 기도를 왜 안 들어주시겠습니까?
아멘. 아멘.
부모가 자녀들에게 배고플 때 무엇을 줄 때 슬퍼하나요? 귀찮아하나요? 아닙니다. 여러분. 기뻐합니다.
아멘.
즐거워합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그분은 너무너무나 즐거워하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심을 전하고 싶은 그 심정에, 내가 너희들이 기도하면 내가 응답하면 나는 너희들에게 두렵고 떨리고 무섭고 억압하고 너희들의 것을 착취하고 쟁취하는 그러한 하나님이 아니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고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어주기를 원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의 심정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 비유를 까마귀에다가 오직하면 까마귀에다가 비유를 하셨겠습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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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아멘.
성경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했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로 하여 시험해보라고 제가 말하고 싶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시고 하나님 시험해 보십시오.
아버지
하나님이 응답하시나 안 하시나 여러분 한번 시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까마귀는 울부짖으라는 명령을 받은 적도 없습니다. 그냥 본능적으로 우는 겁니다. 그냥 습관적으로 우는 겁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다릅니다.
아버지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요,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오라.
아멘.
그리고 너희들이 기도할 때에, 너희들이 부르짖을 때에 그리하면 내가 네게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겠다라고 예레미야서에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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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라고 하신 하나님이 왜 응답을 안 하시겠어요?
아멘.
그렇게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하셨는데 왜 하나님이 응답 안 하시겠습니까? 횃불가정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꼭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의 기도의 핵심에 가장 중요한 것을, 그 기도의 가장 중요한 이유를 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까마귀가 울 때는 그저 자기들끼리 깍깍거리고 우는 것이지만 우리들의 기도는 안 그렇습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 설교 마치고 돌아갈 때에 두 가지가 머릿속에 남을 겁니다. 다 잊어버리고 까마귀, 그 다음에 응답하신다.
아버지. 아멘.
그것만 외우고 가시면 성공하는 겁니다.
아멘.
이 까마귀하고 자기들끼리 모여서 이것들은 그냥 깍깍거리고 울고 시끄럽게 떠들지만 우리들이 기도할 때에는 전혀 다릅니다.
아멘.
강력한 권세를 가진 주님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서 함께 기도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제가 처음 연애할 때에 연애 편지를 쓰게 됐습니다. 근데 연애 편지를 쓸 때 맨 위에다가 당구장 표시를 딱딱 해놨습니다. 제가 이것도 어디서 봐가지고 주의할 점 뭐냐면 뭐라고 썼냐면 제 아내에게 편지를 쓸 때입니다. 첫 번째 편지입니다. 나는 글을 쓸 때 맞춤법이 많이 틀립니다. 이해하시고 읽어주십시오. 이랬는데 그것도 또 틀렸답니다. 만자를 니은하고 히읗을 써야 되는데 만자를 니은만 썼답니다. 제가 이렇게 맞춤법을 지금도 틀립니다. 그래서 지금도 제가 주보에 글을 쓰거나 목회 서신을 쓸 때에 항상 제일 먼저 현주 선생님에게 그걸 제가 보냅니다. 그리고 다 읽어보고 맞춤법 틀리나 안 틀리나 다 정세해가지고 나오는데 어느 날 우리 집사님이 나오고 목사님은 참 국어 공부를 잘하셨나 봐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왜요? 그랬더니 참 목사님 글도 잘 쓰지만 맞춤법도 참 안 틀리고 또박또박 잘 쓰신대요. 여러분, 나는 참 잘 압니다. 나의 기도는 참 연약하고 나의 기도는 참 짧고 또 내 기도는 형식도 없고 무식합니다.
맞습니다, 아버지. 아멘.
때로는 생각나는 대로 기도할 때도 있고 말이 나오는 대로 기도할 때도 있고 어눌하지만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준 축복은 한 번도 응답하지 아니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나의 연약한 기도에, 나의 부족한 기도에 하나님은 언제나 응답하셨습니다.
아멘.
그것은 나 때문이 아니라 나를 향한 항상 중보하시는 주님 때문입니다.
아멘.
나의 응답은 내 기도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 기도의 언어의 아름다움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중보자 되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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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의 울부짖음의 기도를 하나님은 절대로 잊지 아니하십니다.
아멘. 아멘.
주님의 손을 꼭 잡으시고 이 까마귀를 통하여 우리에게 응답하고 싶어 하시는 그 하나님의 심정을 기억하여 열렬히 기도하는 횃불 가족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